아! 투어 끝나, 아니, 투어 중에 점심 식사 하러 왔어요. 여기 왔습니다.
주세요.
오션바? 잠깐만. 후기가 조금 안 좋긴 했거든요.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비주얼은 귀엽다.
이 칩이 진짜 생각 이상이에요. 여기 호-, 리뷰가 별로라 그래서 하나만 시켰거든요. 그리고 또 배도 안 고프고. 괜찮게. 소스.
소스가 살짝 매콤해서 양념치킨 맛?
음.
아, 음, 음, 음.
음.
생각보다 괜찮다. 아주.
맛있어요. 치킨도 괜찮아.
몇 개 나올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진짜 갓 튀겼어요.
쉐어하기 딱이네요.
응?
하나씩 시켰으면 좀 많다.
음. 하나 시켜도 다행이죠. 저희 오늘부터 다이어트 할 거거든요. 쿼카씨가 다이어트 다이어트 노래를 불러서
노래 부른다.
동참하기로 했어요. 치킨 and chip이 진짜 짱이네요. 오늘 길리에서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온 음식점은 여기 라이스볼 투.
드디어.
어, 드립이네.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
찍으라고, 빨리 찍으라고 드림. 요거는 치킨 덮밥. 그리고 요거는 소떡소떡.
다 차가운데 왜 오래 걸리지?
그럼 이제
뭐 하나 오래 걸리지?
그거 아니에요? <laughs> 혹시?
의문만이, 의문이 너무 듭니다.
이 소떡소떡의 이 소세지는 그거예요. 딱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그 소세지예요.
맛있어요? 도대체 왜 오래 걸린 거지?
노랑이랑 사태입니다.
이거 좀 맛있네.
이거 맛있어요?
응. 혜미사태 이게 열 개래, 열 개 삼천 원이래. 삼십 케이래.
대박. 이번에는 맘모스 키친 왔어요. 원래 아까 간 라이스볼이랑 맘모스 키친 중에 어딜 갈까 했는데 이제 라이스볼을 갔거든요. 근데 약간의 실망을 하고 다시 맘모스 키친에 왔다.
왕창 비용이다.
저는 그냥 이제 합리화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저희 지금 푸딩하고 당근 케이크하고 커피 시켰습니다. 근데 확실히 분위기가 완전 다르죠. 아까 전에 그 로컬 분위기와 여기는 조금 깔끔한 느낌. 아쉬운 거는 오늘 이제 뭔가 저녁을 먹으면 아이스티를 무료로 주는 것 같아요. 그걸 놓쳤다.
제 맘 어떻게 하시고 라면도 있다.
여기 라멘, 라면 말고 라멘 있네요. 아쉽, 아쉽네요. 어쩔 수 없죠.
이게 당근 케이크라고 나왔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케이크 아니에요. 지금 눕혀 있어서 그런가?
아니.
드셔보겠어요?
커피 나오면 먹을게.
커피 나오면? 이게
나에게 끊임없는 실망은.
약간 케이크보단 스펀지 케이크 느낌이 나요. 차이 푸딩.
뭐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푸딩 시켰습니다.
여기도 씨, 씨가, 씨앗이.
여기에 블루베리랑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다 먹었습니다. 당근 케이크는 어땠나요?
좋아요.
좋아요. 커피도 좋아요.
뭐, 커피 맛있어요. 커피 맛있어.
커피 맛있어요.
제일 맛있어.
그리고 여기 푸딩. 진짜 푸딩도 맛있어요. 오트랑 오트밀이랑 이제 섞여 있는데, 근데 이게 차이 푸딩이다 보니까 차이를 싫어하면 이 푸딩도 싫어할 맛. 그리고 오트밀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 비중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오트밀 싫어하면 또 싫어할 맛. 그리고 과일 중에 용과는 직접인 거, 그냥 생인 것 같고, 블루베리, 베리류가 좀 냉동이에요. 딸기도 냉동이고. 그래서 딸기는 진짜 그냥 차갑고 밍밍한 맛? 그래서 냉동 과일 싫으시면 그것도 비추. 그래서 저는 맛있었습니다. 차이도 좋아하고 오트밀도 좋아하고 냉동 과일이 들어있긴 했지만 다른 게 맛있었기 때문에 먹을만 했다. Good, 추천.
참.
추천, 추천.
네.
촬영을 못했다. 지금 촬영 버튼이 <laughs> 저희한테는
되는 게 있으시다.
<laughs> 저, 저희 오늘 gili 나가는 날인데 버려.
바지 냈을 때 버리고 싶다면?
지금 저희 <laughs> gili 나가는 날인데 지금 십 분 후에 배가 출발해요. 출발이 아니지. 도착해 있어야지. 저희가 삼십 분에 도착하고 열 시에 출발인데 <laughs> 원래 저희가 <laughs> 원래 저희가 <laughs> 유튜브 하라며 찍으라며.
이거 넣어달라니까요? <laughs> 제정신이야? 제정신이에요? 아, 그렇다, 그렇다.
아니, 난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쿼카씨가 찍어야 된다고 이거.
그렇네.
그래서 이제 찍고 있습니다. 아, 또 할 말 까먹었네. <laughs> 아, 그래서 씻지도 못하고 지금 짐 챙기는 중이에요. 지금 시-, 저희한테 십 분 남았는데 오 분 후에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남은 시간은 오 분.
네.
과연 배를 탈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십시오.
지켜텐.